별에서 온 그대. 별에서 온 그대는 이천십삼 이천십사 년에 방영된 대한민국의 판타지 로맨스 드라마입니다. 주인공인 외계인과 여배우의 로맨스 스토리와 함께 외계인이 지닌 능력을 통해 벌어지는 다양한 사건을 그린 작품입니다. 이 드라마는 대한민국에서 큰 인기를 끌었으며 일본, 중국, 대만 등에서도 방영되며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주연 배우 김수현과 전지현의 연기력과 외모 등이 많은 사랑을 받았으며 국내외에서 다수의 시청률 기록을 세운 대한민국 드라마의 대표적인 작품 중 하나입니다.
사랑의 불시착. 사랑의 불시착은 이천십구 이천이십 년에 방영된 대한민국 드라마이다. 대한민국과 북한의 군사 간 대치 속에서 비행기 사고로 북한에 불시착한 남한 여성과 그녀를 구하려는 북한 군인 사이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 대한민국과 북한의 상황을 배경으로 하지만 사랑과 우정, 가족 등 인간의 가치를 다루고 있어서 많은 이들이 공감하며 시청하였다. 특히 주연 배우 현빈과 손예진의 연기력과 케미 등이 많은 사랑을 받았으며 대한민국 드라마의 대표적인 작품 중 하나이다.
이태원 클라쓰. 이태원 클라쓰는 이천이십 년에 방영된 대한민국의 드라마이다. 주인공인 박서준 역할의 박 사장이 운영하는 이태원의 작은 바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로 다양한 인종, 성적 취향, 성별 등의 다양성과 그로 인한 갈등, 그리고 다양한 가족 형태와 그로 인한 문제들을 다루고 있어 대중들의 관심을 끌었다. 또한 세계를 압축해 놓은 듯한 이태원, 이 작은 거리, 각자의 가치관으로 자유를 쫓는 그들의 창업신화, 불합리한 세상 속 고집과 객기로 뭉친 청춘들의 힙한 발란이 모습의 시작이 많은 감동을 주었고 국내외에서 많은 사랑을 받았다.
꽃보다 남자. 꽃보다 남자는 이천구 년에 방영된 한국 인기 드라마로 카미오 요코의 하나요리 단골라는 일본 만화를 원작으로 제작되었다. 드라마는 가난한 고등학생 금잔디가 장학금을 받아 명문 사립대에 입학하는 이야기를 그린다. 그녀는 학교에서 가장 인기 있는 네 남자 학생인 구준표, 윤지우, 소희정, 송호빈으로 구성된 에프사를 만나게 된다. 금잔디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고 친구를 사귀려고 노력하는 동안 다른 학생들로부터 괴롭힘과 차별을 받게 되는데, 구준표의 도움을 받아 그녀는 자신의 고통을 극복하고 학교에서 자신의 위치를 찾게 된다. 이 과정에서 드라마는 우정, 가족, 사랑 등의 주제를 보여준다. 꽃보다 남자는 한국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고 아시아 전역의 문화현상이 되었다.
숲. 비밀의 숲은 이천십칠 년에 방영된 대한민국의 범죄 추리 드라마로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 외톨이 검사 황시목이 정의롭고 따뜻한 형사 한여진과 함께 검찰 스폰서 살인사건과 그 이면에 숨겨진 진실을 파헤치는 내부 비밀 추리극이다. 타협 없는 검사와 추리력이 뛰어난 형사가 세밀하게 전개되는 스토리와 연기력이 뛰어난 주연 배우들, 그리고 분위기 있는 오스트가 인상적이었다. 이 작품은 국내외 시청자들에게 큰 호평을 받아 이천이십 년에 시즌 이가 방영되었다. 시즌 이는 침묵을 원하는 자 모두가 공범이다 검경수사권 조정 최전선의 대척점에서 다시 만난 고독한 검사 황시목과 행동파 형사 한여진이 은폐된 사건들의 진실로 다가가는 내용이다. 빈센조. 이천이십일 년에 방영된 한국 드라마 빈센조는 이탈리아 마피아 조직의 변호사로 일하던 중 조직 내배신으로 인해 이탈리아를 떠나 한국으로 오게 되면서 시작된다. 한국에 오면서 돈과 황금을 지니고 있었기 때문에 숨길 장소를 찾아야 했고 변호사 홍창식의 도움을 받아 숨길 수 있게 되었는데 이것을 찾기 위해 악당들이 몰려오게 된다. 악은 악으로 응징한다라는 악당의 방식으로 악을 쓸어버리는 과정에서 각자의 능력을 발휘하게 되고 한국의 문화, 풍경을 전개하며 살아남기 위한 액션과 악당들을 쓸어버리며 성장하는 과정은 시청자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슬기로운 의사생활. 슬기로운 의사생활은 이천이십 년 방영된 대한민국 드라마로 대한민국의 한 대학병원에서 일하는 다섯 명의 의사와 그들의 인생, 가족, 사랑, 진료와 같은 다양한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이다. 누군가는 태어나고 누군가는 삶을 끝내는 인생의 축소판이라 불리는 병원에서 평범한 듯 특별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들과 눈빛만 봐도 알 수 있는 이십 년지기 친구들의 케미스토리를 담아 많은 사랑을 받았다. 드라마는 다양한 음악과 재치 있는 대사, 그리고 캐릭터 간의 유쾌하면서도 따뜻한 대화와 상호작용을 중심으로 이루어져 마치 현실에서 일어날 것 같은 인간적인 삶의 드라마이다. 슬기로운 의사생활은 국내외 많은 인기로 이천이십일 년에 시즌이 제작이 되어 인기리 방영되었다.
태양의 후예. 태양의 후예는 이천십육 년에 방영된 드라마로 낯선 땅 극한의 환경 속에서 사랑과 성공을 꿈꾸는 젊은 군인과 의사들을 통해 삶의 가치를 담아낸 휴먼 멜로드라마이다. 유럽의 발칸 반도에 위치한 가상 국가 우르크를 배경으로 군인 출신의 유시진과 의사 강모연의 로맨스와 전쟁과 질병으로 얼룩진 기상 이변 속에서 고난과 역경을 슬기롭게 극복하는 현역 군인과 의사들의 전우애, 동기애를 담은 작품으로 군인과 군필자들에게 큰 호평을 얻었다. 태양의 후예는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인기를 끌었으며 한국 드라마의 인기와 수출에 큰 역할을 한 작품이다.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은 이천십오 년 방영된 드라마로 천구백팔십팔 년을 배경으로 서울 도봉구 쌍문동 한 골목의 다섯 가족의 삶을 중심으로 그들이 겪는 사랑, 우정, 가족의 사랑, 성장, 분리 등 다양한 인생의 순간들을 다루고 있다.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은 일상적인 상황에서 우리 삶의 가치를 발견할 수 있는 드라마로 쉽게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와 감동적인 장면들로 인기를 끌었다. 특히 당시의 문화, 사회적 분위기, 경제 상황, 대한민국 역사 등을 재현하여 시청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으며 이를 통해 대한민국의 역사와 문화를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다. 온 가족이 함께 볼 수 있는 따뜻한 가족 이야기로 많은 인기를 얻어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칠, 응답하라 이천이, 응답하라 이천육 시리즈가 연속해서 만들어졌다.
도깨비. 도깨비는 이천십육 이천십칠 년에 방영된 대한민국의 판타지 로맨스 드라마로 주인공인 도깨비와 도깨비 신부의 로맨스 스토리와 함께 도깨비의 수행자인 저승사자와 함께 벌어지는 다양한 사건을 그린 작품이다. 불멸의 삶을 끝내기 위해 인간 신부가 필요한 도깨비, 그와 기묘한 동거를 시작한 기억상실증 저승사자, 그런 그들 앞에 도깨비 신부라 주장하는 죽었어야 할 운명의 소녀가 나타나며 벌어지는 신비로운 낭만 설화이다. 주연 배우 공유와 김고은의 연기력과 두 배우 간의 케미 등이 많은 사랑을 받았다. 드라마는 대한민국에서 큰 인기를 끌며 일본, 중국, 대만 등에서도 방영되며 큰 인기를 얻었다.